네, 이번에는 젠하이저사에서 나온 블루투스 마이크 메모리 마이크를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박스 안에 이렇게 설명서와 무슨 태그가 있고요. 보시면은 충전 케이블인 것 같은데요. 충전 케이블 USB랑 마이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보시면 이쪽이 수은 부위인 것 같고요. 클립형으로 고정을 해서 사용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
레코딩 누른 상태인가요, 지금?
네.
눌렀나요?
네.
레코딩을 누른 상태고, 포지션 거리가 지금 몇 미터 정도 거리죠?
이 정도 한 4, 5m 될 것 같습니다.
4, 5m. 조금 더 벌어져 볼까요? 이주임님 뒤로 좀 나와주세요. 네네. 이 정도에서, 말씀 한번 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크몰 상담 강용호 대리이고요. 지금 젠하이저 블루투스 마이크로 목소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크몰 상담 강용호 대리이고요. 지금 젠하이저 블루투스 마이크로 목소리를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하고 있습니다.